재떨이도 있고. 초보 운전. 아이가 타고 있어요. 응? 차에 전화번호 만들어 놓은 거. 띵띵띵띵 띠디디디. 요거들은 방향제. 요것도 방향제. 차에 보면 왜 이러냐, 날개가 흔들 흔들 흔들. 지금 고양이 흔들 흔들 하네. 요것도 어? 이파리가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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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죠. 차가 움직이면. 그죠? 근데 이거 사다 놓으면 헷갈리기만 해. 헷갈리기만 해. 방향제 하나 사긴 사야 돼. 방향제 사야 되는데 이런 거 사면 안 돼요. 이런 거 사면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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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시야를 흐리게 만들어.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 멍멍이 건가? 아닌데. 멍멍이 장난감. 우리 꾸치 장난감 하나 살까? 응? 멍멍이들 장난감, 옷. 멍멍이. 근데 우리 꾸치는 이게 나이가 들어가지고, 나이가 드니까 개가, 강아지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집에 장난감 천지야. 용품. 본드부터 해가지고 50 본드를 하나 사야 돼. 요 함께 있는 거 요거를 하나 사자. 50 본드도 필요하고 강력 본드도 필요하고 요거 하나 사야지. 이거 오면 다이소 오면 뭐 안 산다 하더라도 이거 저거 주무르게 돼요. 참 많습니다 여기. 줄자부터 실리콘, 줄자, 소케트, 뭐 많죠. 전구, 뭐 많죠. 톱을 하나 살까? 이게 톱 날이 좋아야 되는데, 나무 치는 톱. 요거보다 더 날카로워야 되는데 안 돼, 이거는 안 돼. 드라이버 뭐 많네. 스패너, 렌치, 뭐 다 있네. 그죠? 다 있지. 벤치, 니바, 공구랑 공구는 다 있습니다. 우리 꾸치 간식. 자, 어떤 걸 하나 살까요? 우리 멍멍이 간식. 오리고기 육포. 오리고기 육포. 닭고기 육포. 소고기 육포. 오리고기가 좋아, 그죠? 오리고기가 혈액순환에도 좋고 오리고기가 좋습니다. 오리고기 육포 득템. 오케이. 테이프 종류. 쭉 다 테이프 종류. 굴러다니는 게 테이프야. 굴러다니는 게 집에.
이건 뭐야? 가만있어 봐. 차에 먼지털이를 하나 사야 되겠다. 차량 먼지털이. 요거 조그마한 거 하나 차에다 그냥 던져놓고 쓸 수 있는 거. 이런 건 이 청소기는 먼지를 못 빨아들여요. 못 써요. 안 됩니다. 차라리 정전기를 일으켜 가지고 끌어당기는 뭔가가 필요해. 이게 정전기 사용인가? 차량용 먼지털이 손잡이 타입. 요거 살까? 얼마야? 1,000원. 아, 싸네. <laughs> 1,000원. 그래, 요거 하나 사용해보자. 먼지털이. 매트입니다. 매트인데 제가 요번에 차를 새로 바꿨잖아요. 바꿨는데 우리 강아지가 뒷좌석에 올라가면은 비 오는 날 뭐, 응? 시트에 발자국 내고 그래. 그래서 거기에 까는 거 하나. 요거 하나 살까? 요거 그죠? 넓이가 요 정도면 뒷좌석 되겠죠? 요보다 조금 더 넓은 거 있나? 하나, 둘, 세 뼘. 세 뼘이네. 세 뼘이면 좀 작을라나? 이거 얼마야? 허이고, 5,000원입니다. 5,000원, 5,000원. 그래, 요거 하나 사자. 근데 요 색깔이 요거보다 요게 낫겠네. 그죠? 요 밑에 거. 요걸로 살랍니다. 색깔. 요거. 이거 안에 들어놓고, 이거 다 떨어졌어. 정리해줘야지. 이씨. 자, 됐어. 어머, 이 자꾸 왜 떨어져. 됐습니다. 정리됐죠? 이거 흘려놓으면 안 됩니다. 이거 5,000원. 뒷좌석에, 우리 강아지가 올라가면은 막 발자국이 나고 그래. 안 돼. 그래서 이거 하나 사야 됩니다. 뒷좌석 저기 덮개 시트에다가 이렇게 깔게. 깔면은 강아지가 마음대로 올라가도 되고, 그죠? 그래서 발자국 나고 지저분하면 들고 올라가서 세탁기 집어넣어가지고 빨아다가 다시 깔고. 됐습니다. 요거 딱 하나 있어야 돼요. 내가 필요했어요. 새 차에 이런 고무로 돼 있는 거는, 요가 매트 이런 거는 딱딱한 좋은데 빨 수가 없어. 들고 올라가지도 못하고.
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 시트. 이거 뭐야? 다용도 매트.
他鸡巴还着急了，搁家坐的人。
차를 휠체어를, 응? 싣고 내리고 하잖아요. 휠체어를. 그렇게 되면 막 이제 차량이 까이고 그 다음에 흙이 묻고 그러죠, 그죠? 그 다이방이 있는데도. 그래서 그런 걸 하나 갖다 깔면 좋긴 좋은데 어떤 게 좋을라나? 한번 고민해 봐야 되겠습니다. 매트 종류가 많은데 중간 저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그 다이방 있잖아요. 소나타는 이렇게 조금 튀어 올라와 있더라고. 그래서 휠체어 실을 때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가 까여. 여기를 무슨 우레탄 필름이나 우레탄 매트 이런 게 좋은데 착 달라붙는 거, 그런 게 있는지 찾아봐야 되겠어요. 이거? 이게 얇은데? 붙는 거 아니야. 붙는 게 아니야. 착 달라붙는 게. 이거? 뒤에 붙이는 게 아니야. 근데 붙이는 게 아닙니다. 이게. 한번 찾아볼게요. 목재 쟁반 같은 거, 그죠? 목재 쟁반, 그죠? 저런 건 수반으로 써도 될 것 같아. 그죠? 나무 수반. 괜찮죠, 저거. 근데 깊이가 약간 덜 깊은데, 응? 보자. 이런 거. 응? 괜찮죠? 근데 너무 깊이가 없어. 깊이가 없어. 얇게, 응? 얇게 이렇게, 수석을 모래, 저기, 저, 금모래 깔고, 금사 깔고, 얇게 탁 이렇게 얹어 놓는 거. 응? 이렇게 얇게 얹어 놓는 거. 이런 거는 될 것 같아. 그죠? 응. 그런 거는 수반으로 딱 될 것 같아, 이거.
한번 고민해 보고. 우리 집에 납작한 그 돌이 있긴 있는데, 고단 평원 있는데, 고단 평원이 있는데 길쭉해요. 한 20cm 정도 되는 게 있는데 내가 이번에 구입했어. 보석으로. 거기 있는데 뭐 밑자리가 좋더라고. 그걸 하나 얹을 거 요건 너무 깊이가 없죠, 그죠? 깊이가 없어. 품입니다. 죄다 목재용품, 와인걸이 같은 거다. 저 컵걸이, 와인걸이, 뭐 이런 거, 휴지통, 저 티슈 각. 양주 와인에 절여서 먹는, 저 얼음에 절여 먹는 거. 저 와인걸이, 와인잔, 다 있어요. 우리 집에 다 있어. 예. 도자기 저기 와인걸이도 있네. 저 밑에, 저 밑에 저. 집에 다 있어. 컵, 양주잔부터 시작해가지고, 이건 양주잔이죠. 이거 독특하네. 그죠? 독특하죠? 요거 하나 사야 되겠다. 요거 하나 사야지. 응? 화병 독특하죠? 요거 화병. 여기다가는 요 내 엄지손가락 들어간대. 여기에는 수생식물 있죠? 수생식물을 하나 심고 요 위에는 꽃꽂이. 그죠? 그럼 이쁘겠죠? 요거 하나 사야 되겠다. 요거 하나 득템. 대신에 아까 산 화병 있죠? 이거는 내놔. 이건 안 돼. 어머, 이씨 깨진다. 이거는 내리나. 여기다 놓으면 이거 정리합니다. 정리합니다. 자, 이거는 깨지면 안 되니까.